로빈 감히 날 놀려? 용서 못해. 복수해주겠다. 위로 올라가 볼까 그러면? 좋아 좋아. 자고 있구만.
소세지.
어? 소세지? 무슨 소세지?
햄버거.
햄버거?
아이 못생겼어.
어? 못생겼어? 왜 나한테 하는 말이야?
자, 그럼 들어가 가볼까? 뭐야? 너가 왜 여기 있어?
어? 뭐야, 현재님 왜 여기 있어?
난 당연히 복수하러 왔지.
나던데?
어? 이렇게 된 거 우리 둘이 들어가서 괴롭힐까?
내가 하려던 말이 그거야.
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으아!
어이,
어휴, 들어왔다.
여기 어디야? 머릿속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 우리 들어올까봐 미리 보호막 만든 거 아니야?
조심해. 로빈이 무슨 짓을 해놨을지 몰라.
맞아 맞아. 그러니까 현재님이 먼저 가.
네가 먼저 가.
현재님 먼저 가라니까?
네가 먼저 가라니까?
먼저 가.
안 가면 어쩔 건데.
안 간다 이거지?
오지마. 오지마. 가까이 오지 말랬다 너. 아! <laughs> 미안해. 내가 먼저 갈게. <laughs>
한 주먹도 안 되는 게 까불고 있어 진짜.
그래도 이건 너무했잖아.
조금 심하긴 했나? 어쨌든 더 맞기 싫으면 빨리 앞으로 가.
알았어. 에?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는?
어? 뭐야, 아무것도 없어?
응.
아니 뭐 로빈이도 별거 없구나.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어? 어? 현재님, 나 갇혔어!
어? 나는 이 정도 레이저는 나한테는 껌이지. 먼저 갈게.
뭐야, 자기도 밖으로 잘한다 뭐 이거야? 아이 괜히 늦게 갔어 이거.
파파이 나 빨리 안 오고 뭐해?
가고 있잖아!
빨리빨리 오라고.
여기서 얍! 우와! 이제 여기서 뭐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여기 비밀번호가 있는데?
오! 어? 비밀번호? 뭐일려나?
막 파파인 생일 같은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내 생일인가?
어, 해봐 해봐 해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0521 얍! 아닌데?
에이, 나와 나와, 내가 해볼게. 이런 거는 말이야. 딱.
어, 뭐야?
와, 나 한 번에 맞췄잖아.
오!
비밀번호 뭐였는데?
비밀번호? 1, 2, 3, 4.
응. 아, 어쨌든 여기까지 잘 왔다. 그래도 여기 로빈님 방인가? 오,
여기 로빈의 뇌 속인 것 같은데?
우와. 어? 이거 로빈님 얼굴이구나. 현재님, 로빈님 수염 없는 거 궁금하지 않아요?
응? 수염? 그냥 확 없애버릴까?
좋아, 좋아! <laughs>
<laughs>
자, 그럼 한번 가볼까?
가보자고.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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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얍, 얍.
오호.
오, 하나씩 잘라볼까?
응. 로빈 멍청이! 이 나쁜 놈!
바보!
바보야!
바보 말미잘!
어? 별론데?
그냥 못생겼다. 수염빨인 것 같은데?
수염빨이었네. 그니까. 자, 그러면 괴롭혀 보실까?
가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wake up!
뭐야 이거.
일어났다.
상쾌한 아침이구만.
오.
잠깐만, 근데 내 인중에 왜 이렇게 시원하지 이거? 뭔가 모르게 코수염이 없는 느낌이 난단 말이지. 어이? 이게 뭐야? 내 코수염 어디 갔어? 내 코수염 어디 갔어?
<laughs> 저 코스염 없는 거 봐.
<laughs>
<laughs>
진짜 완전 백숙 같지 않아?
못생겼다.
이거 마치 꼴이 그냥 백숙이잖아. 하이, 젠장. 내 이럴 줄 알고 이 상자에다가 비밀 코수염을 준비했나지.
어?
응?
언젠가 코수염이 떨어져 나갈 거라고 나는 예상을 하고 있었단 말씀.
아니, 뭐야, 탈부착이었어 저거?
저런 게 있단 말이야?
이거 완전 사기잖아.
이제 좀 자연스럽구만. 아, 역시 잘생겼어. 코수염이 있어야 잘생겼단 말이야. 배고프다. 아유, 일단 1층으로 내려가 볼까?
일단
아, 배고파, 배고파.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없나?
어떻게 괴롭히면 좋을까? 현재님 뒤로 뒤로 뒤로, 방금 뒤로.
어? 뒤로? 뒤로? 뒤로?
에, 뭐야? 몸이 왜 또 뒤로 가지 이게? 응?
저기 실버 버튼 아니야?
어? 저걸 부수면 골탕 먹일 수 있지 않을까?
야, 부셔 부셔 부셔.
때리기 때리기!
허이? 잠깐만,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실버 버튼을 왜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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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계속
아니, 안 때려, 안
빨리.
때려!
때려, 안 때려! 안 돼!
부셔 부셔.
안 돼! 이거 왜 부수는 거야, 이거를?
계속 부셔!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 마! 안 돼! 내 손으로 내 실버 버튼을 부수는 날이 온다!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실버 버튼 떨어졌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제 이거를 버려버리자, 현재님.
아, 저 쓰레기통에?
뭐라 쓰레기통이잖아.
앞으로 가!
앞으로!
아니, 왜 쓰레기통으로 가까이 가는 거야, 내가? 어?
직진 직진! 버려 버려 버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것만은 못 버려!
어?
아, 뒤로, 뒤로,
아, 다시 뒤로, 뒤로,
아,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젠장.
버려, 버려, 버려.
아이고, 왜 쓰레기통에서 멀어질 수가 없는 거지?
버리기, 버리기.
버려!
아이, 쓰레기통으로부터 멀어질 수가 없어.
뒤로, 뒤로, 뒤로.
안 돼, 안 돼, 짜!
나이스!
예?
다시 주워, 다시 주워, 다시 주워.
<laughs> 아니야. 다시 버려. 뭐 하는 거야?
아, 어이, 다시 주워, 다시 주워, 다시 주워.
아니, 다시 버려. 다시 버려.
아, 내 실버, 어이, 다시 주워야지.
아이, 버려.
다시, 아이, 또 버려야지.
아니, 버려, 버려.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에이?
아, 안 돼, 안 돼, 내 실버 버튼, 안 돼, 내 실버 버튼.
뒤로 가. 아, 어휴, 버리기 겁나 힘드네, 이거.
아띵동 아띵동 I say 띵 you say 동 띵 동 띵
뭔 소리야?
뭐야, 누구야?
뭐야?
동.
아이, 누가 대낮부터 우리 집에 찾아온 거야?
아띵동.
누구세요? 어?
아짜예요.
아이님이잖아.
아이님!
응.
아이님? 분노 버튼 눌러!
놀자 놀자 오늘 놀자고요.
놀자고? 아이, 그거 정말 듣기 싫은 소리구만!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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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에, 아이님! 더럽게 무겁구만!
아이, 버려, 버려, 버려! 집 안에 들어가!
나 이런 오버를 또.
야, 쓰레기통에 버려버려. 실버 버튼이랑 같이.
쓰레기통 죽지, 죽지!
좋아.
놀자니까 오버를 왜? 아 뭐야?
아이님, 너는 저 시궁창에나 어울리는 얼굴이야!
아야!
버려, 버려, 버려!
내려줘.
앞으로 버려버려.
그래, 아이님 쓰레기통에 버릴 거야!
버려, 버려!
버려!
나이스!
어?
뭐?
어딜 도망가!
다시 버려! 다시 버려!
일로 와!
들어, 버려!
안돼!
일로 와, 아이님!
내려줘 진짜.
넌 쓰레기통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
놀자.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나 놀 거지롱.
일로 와, 일로 와. 잡혔어, 잡혔어. 넌 못 가, 이제!
놀자니까요.
어?
아, 들어갔나 보다.
아.
쓰레기 처리장으로 사라졌구만. 아휴, 아이님도 버렸겠다. 아이, 근데 왜 이렇게 화가 나는 거야? 이씨, 이씨, 이 다 부숴, 다 부숴.
<laughs> 왜 이러가, 왜 이러가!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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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
이씨, 이씨, 이 TV도 들어다가 이거 그냥 이거.
행복! 아니, 아니, 행복, 행복!
행복, 행복.
운동해야지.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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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둘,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에휴.
핫둘.
<laughs>
아유, 운동 다 했다.
아.
아휴, 그나저나 이 행복한 기분을 주체할 수가 없네. 밖에 나가서 놀아야겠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마른 하늘에 무슨 날벼락이야 이거. 씨.
아니, 로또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번개를 지나가다가 봤는데?
뭐야? 하늘에서 번개가 떨어졌더니 번개가 떨어졌잖아.
어?
저거 먹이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현재님? 저거 먹이자, 저거 먹이자.
잠깐만, 왜 번개 쪽으로 몸이 이게 아니 가면 위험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난 반대로 갈 거야.
아니, 고개가 왜 돌아가지?
뭐야, 왜 반대로 가?
반대쪽에 저 똥을 먹여야지. 나 저번에 똥 먹었단
똥!
아이, 똥은
말이야.
아, 똥!
좀 아니지. 번개를 먹이자, 번개.
아이, 똥
번개, 번개! 아,
아이,
먹어야지.
똥!
번개야, 번개.
똥, 번개? 아니, 안 돼! 차라리 번개를 먹여. 똥만은 안 돼!
그래, 그래. 번개로 가자, 번개.
아이, 똥 먹어야 된다고. 나 저번에 똥 먹었단 말이야.
번개로 가, 번개, 번개. 아니야, 아니야, 옆으로, 옆으로.
그렇지, 그렇지, 번개.
왼쪽, 왼쪽, 왼쪽.
아이, 똥.
앞으로 가.
아, 똥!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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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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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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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얼!
나이스.
어.
아!
뭐야?
번개 또 맞았는데?
Electronic, electronic shock baby. 아, 아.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목소리가 왜 이렇게.
요마하 브레이커.
내가 재밌을 거라고 했지?
아!
아, 재밌네.
아, 아, 아.
뭐야?
쓰러졌는데?
기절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똥 먹이자 했잖아.
아이, 그래도 재밌으면 된 거지. 아니, 뭐야? 연기 나는데?
어, 뭐야 이 연기? 이거 방전됐잖아. 어쩔 거야?
아이, 뭐 어쩌긴 가서 고쳐야지.
어떡해?
일단 저기 다른 방 있는지 찾아보러 가자.
오케이.
봐봐, 여기 문 하나 더 있잖아.
여기가 출구인가?
자, 가자고!
가자! 근데 저게 뭐야? 뭐야? 근데 왜 내 뒤에 숨는 거야?
저 뭐 있잖아. 빨리 가서 어그로 좀 끌어봐, 제발.
나도 좀 무서운데? 내가 어그로 끌어볼까?
아, 내가 더 무서워. 남자잖아. 빨리 가.
아, 알았어. 네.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 어!
오, 온다, 온다, 온다! 이때
그러면 내가 그 사이에 이야! 선생님 안녕.
나는!
빨리 와, 빨리 와. 그냥 넘어서 와.
나도 들어간다!
끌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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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휴, 어휴, 겨우 빼돌렸네.
왜 나 죽을 뻔했어?
근데 이 방이 고칠 수 있는 방인가?
어? 뭔가 뇌 모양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뇌라기엔 너무 색이 회색인데? 고칠 수 있는 거 찾아야 될 것 같아.
근데 요 뒤에 배터리 같은 거 있는데?
어? 어, 뭐야?
아, 이 다 쓴 배터리를 빼고 새 걸로 바꿔줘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런 거야?
응.
빨리 빼자. 자, 아이짜. 근데 다 새 배터리가 어디 있는데?
그러면 새 배터리가 주변에 있나? 어, 여기 있다.
어? 우와, 이거 끼우면 되는 거구만. 좋아, 좋아, 요시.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끼울까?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얍! 오! 기능 정상 작동이래.
어? 분홍색으로 바뀌었어.
헉! 뭐야! 징그러워.
<laughs>
우와, 징그러워.
그럼 이제 일어나려나?
그렇겠지? 일단 바로 돌아가 보자. 아, 아니 이거 로빈 고치는 거 되게 힘드네 진짜. 아유.
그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왔나 봐.
어? 다 된 거야? 오! 선생님 이제 나가.
어? 내가 왜?
맞고 나갈래? 그냥 나갈래?
아! 파파인 두고 봐라! 오! 아이, 파파인 감히 날 쫓아내? 아, 복수해주고 싶은데. 오라, 아이님 있잖아. <laughs> 기다려라, 파파인. 간다!
자, 그럼 시동을 걸어볼까나?
작동!
부활! 그래?
오, 일어났다.
나 쓰러졌었구나. 하긴 번개를 정통으로 맞았는데 살아있는 게 용하지. 아니 그나저나 오늘은 왜 파이님이랑 현재님이 하루 온종일 코빼기도 안 보인대니?
어허, 그야 머릿속에 있으니까 그렇지.
현재님!
근데 현재님 어디 간 거야?
뭐야, 현재님이 북극곰이 됐잖아! 아니겠지? 그럴 리가 없지. 아니 파이님이랑 현재님, 잠깐만, 누가 나한테 바보라 한 것 같은데 지금?
바본가? 들리나 이거?
아 이상하네. 아이 잠깐만, 이 돼지가 왜 우리나라 우리 마을에 많이 보일? 내 농장, 내 농장, 내 농장! 내 돼지들 어디 갔어 이거?
아, 뭐야, 돼지를 키우고 있었어? 닮은 거 키우시네, 본인이랑.
와, 날 쳐다보고 있네. 야이씨, 놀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이거지? 나한테도 방법이 있어요. 일로와. 나 한 마리씩 잡아다 옮기는 방법이 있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들어가, 들어가.
오, 뭐야, 힘세.
자, 한 마리 옮기고 두 마리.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두 마리 옮기고. 에이, 젠장. 이렇게 잡아 옮겨서는 하루 온종일 해도 끝이 없겠구만. 안 되겠어. 이럴 때를 위해 준비한 돼지 트랩.
오!
이 앞에다 설치하고 뒤로 한 발, 두 발, 세 발, 발,
뒤로? 아니, 아니. 앞으로 한 발.
네 발, 세 발, 두 발.
두 발.
한 발, 아니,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야.
뒤로 두 발, 세 발, 앞으로 한 발로 두 발, 두 발, 한 발,
한 발, 두 발. 앞으로, 앞으로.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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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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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한 발, 두 발, 세 발.
한 발. 오, 말 안 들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한 발, 두 발, 세 발, 세 발, 세 발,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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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이씨, 안 가, 안 가, 안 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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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이, 젠장, 이 상태로 가잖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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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이, 왜 나한테, 아이, 왜 이러는 거야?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아, 재밌어.
뭔데? 아, 아, 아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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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아, 내가 파파인한테 쫓겨나고 아이님 머릿속으로 들어왔지. 파파인 가만두지 않겠어. 아이님 분노!
아우 진짜 로빈 감히 내가 놀자 했는데요? 나를 쓰레기통에다 집어넣어? 진짜 가만두지 않겠어. 두고 보자고.
아이님 혼자 로빈님을 이길 수 없을 테니 내가 도와줘야겠어. Bulk up!
으, 으!
좋아, 아주 듬직해졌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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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아이고, 허리든 아니든 다 안 아픈 데가 없네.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이님! 파이님이랑 현재님이 사라졌어! 근데 어제 좀 든든해졌다?
로빈, 가만두지 않겠다!
어? 왜, 내가 뭘 잘못했네? 아!
날 감히 어? 쓰레기통에 집어넣어? 일로 와.
아! 아!
일로 오라고.
아! 오지마!
뭐지? 아이님은 원래 저런 사람이 아닌데? 잠깐만, 설마 현재님?
와, 때리지마! 때리지마! 미안해!
일로 와. 어?
로빈 멈춰!
복수하고 말 거야.
에.
어? 아니, 너도 멈춰!
뭐야? 내 몸이 왜 안 움직이지? 아이님!
어?
어? 아이님 쳐다봐, 쳐다봐.
너도 쳐다봐, 너도.
어?
아이님, 내 몸이 지 맘대로 움직여 갑자기.
나도.
현재님, 아이님 피지컬이 로빈님 피지컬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하? 벌크업한 아이님은 강하다고?
결투다!
벌크다! 아래로 피하고 좌우 위아래 토끼 펀치!
433, 533, A, B, A, B, A, B, 오징어 펀치!
어쭈, 제법 하는데?
현재님이야말로 날카롭네? 하지만 이게 마지막이다. 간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연기가! <coughs> 이게 무슨 일이야?
파이님,
어?
지금 여기서 뭐해?
어? 아니, 로빈님, 그게 말이야!
야! 내가 보안에 얼마나 신경을 썼는데 보안을 뚫으면서까지 이렇게 했어야 됐냐?
아, 미안해!
야, 거기 서라. 거기 서라. 거기. 야! 야! 야, 어디가, 어디가?
어?
응?
여기는?
거긴 나만의 사랑의 방이지.
사랑의 방? 내가 가득한 거 아니야?
아이고야.
아니, 설마.
얼씨구.
로빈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내쫓겠어.
사랑?
들어갈게요. 어? 뭐야? 어?
사랑의 방. 이 방은 사실 몬스터를 가둬놓는 방이지롱.
그런 게 어딨어! 아! 꺼내줘!
하하하하.
나는 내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꺼내줘!
내 사랑의 방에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좋아하는 몬스터밖에 없다고!
그러면 나한테 왜 잘해줬어?
어장 관리라는 거다. 물고기가 괴물의 밥이 되는 건 당연한 일.
자, 그럼 복수 시작이다. 나와라 괴물들! 파파이는 내 머릿속에서 쫓아내버려라! 간다! 하하하하! 야, 두 사람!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압수할 거야!
다신 이런 일 못하게.
안 돼.
아니, 근데 우리도 피해자였단 말이야.
피해자는 무슨. 자, 그럼 이거부터 먹어주실까?
그럼 이거부터 먹어.
안 돼.
이것도 보실래요?